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렌즈입니다. 오늘은 한번 인형 뽑기 기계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완성된 작품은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할게요. 유리, 카펫, 밝은 회색 카펫, 청록색 양털, 디스펜서, 버튼, 무게 가방판, redstone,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음... 잠깐만요. 살피고 올게요. 아, 네. 깔때기 상자가 필요합니다. 음, 표지판, 표지판 준비하실 거면 준비하셔도 되고 안 준비하실 거면 안 준비하셔도 돼요. 먼저 두 칸을 이렇게 파주고요. 여기다 디스, 디스펜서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음, 여기 이렇게 해주고 버튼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물론 이렇게 해주, 해줍니다. 그러면 반대편에서 나오게끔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아무, 자기가 고른 아무색, 아무, 아무색의 블럭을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서 받을 수 있게끔 해주고, 그리고 어, 자신이 할 인형을 준비해, 준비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가면 같은 거 머리, 머리로 장식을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음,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redstone 여기 안에다가 내가 원하는 인형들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다시 메꿔줘요. 아, 이거 무게가방판은 안 해도 되네. 그리고 이제 redstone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를 이제 꾸며주시면 돼요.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카페 이제 이거는 가려줘야겠죠? 그래서 가릴 만한 걸로 가려주, 주, 주면 됩니다. 가릴 만한 걸로. 카페트 이렇게 카페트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아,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버튼을 설치해줍니다. 나올 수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받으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이제 숨겨줍니다. 됐죠? 이렇게 무게 주변을 꾸며주시고요. 들어가서 이렇게 뽑을 수 있게끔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돈을 넣어야 인형 뽑기가 되겠죠? 깔때기 으차 으차 잠깐만 팔게요. 디스펜서 아, 한 칸만 더 가면 되네. 여기 있죠? 레드, 아이고, redstone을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 상자를 하고 깔때기를 해줍니다. 다시 메꿔주고 여기다가 기억을 잘 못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기억이 잘 못하시는 분들은 표지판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표지판을 여기다 돈 넣는 곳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요. 내가 돈을 넣었다. 음, 이제 돈 넣으면, 돈 넣으면 되나 이렇게 하고 하면 되겠죠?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완성된 것을 한번 볼까요? 네, 아주 잘 완성이 되었네요. 여기 있는 redstone. 일단은 여기다 이게 돈이다. 어, 왜 안 되지?
아, 호퍼구나 이거. 호퍼는 안 되고 깔때기 에도 넣어야 돼요. 죄송합니다. 호퍼가 아니라 깔때기예요. 깔때기가 어딨지? 여기 있다. 아, 호퍼잖아. 깔때기 어딨어? 왜 물어보지 시청자분들한테. 크흠. 어, 깔때기가 없어. 호퍼인가 그럼? 음, 호퍼 아닌데? 뭐지? 안 되겠나? 깔때기인데? 뭐지? 뭐지 뭐지? 여러분 이상해요. 이상증. 어떡하지? 그러면 디스펜서 할 수 없다. 넣고 얘를 딱 이렇게 해줘, 해, 해줄게요. 상자를 밑에 놔두고 디스펜서를 됐다. 그리고 여기다가 돈을 이렇게 넣다. 뭐 이렇게 하면 되죠. 됐다. 음, 그냥 넣을 수가 없잖아. 이렇게 하고 뭐지? 이렇게 하고 야가 요 밑에 디스펜서를 넣으면 어떻게 되지? 안 되네. 일단은 이 정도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인형 뽑기 기가 다, 기계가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어? 여기가 세, 그 새로 생긴 램티오 인, 그거 인형 뽑기 기계인가? 뭐 설레는데? 돈 넣고 이제 뽑으면 되겠지? 돈을 넣으셨습니까? 네, 넣었어요. 뽑으십시오. 어, 내가 이때까지 얼마나 스티브 인형을 기다렸는데. 여기 스티... 아, 또 꽝 인형이야.
나는 인형 가져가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상황극 하면 되겠죠, 저희들은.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저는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아니고 저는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이고.